안녕하십니까, 거제시민 여러분. 제육 회 황제한우 대전 기념 황제한우 꽃등심 게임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황제한우 꽃등심을 구웠습니다. 구슬치기, 딱지치기, 달고나 게임 등 추억의 게임을 저와 저희 스태프들과 함께 스릴있게 즐기시고 덤으로 풍성한 선물까지 받아가실 수 있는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. 모든 선택은 고객님들의 자의적인 판단에 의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 참여 방법은 거제축산농협 농수산물 종합유통센터 지하 일 층 고객센터 방문 또는 유선전화로 신청 가능하며 공오오 육삼구 일이오공 전화 접수 시 참가 의사와 성함 그리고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. 첫 번째 꽃등심 게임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이일 금요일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시작되며 참가자는 삼십 명 한정입니다. 많은 참가자가 지원할 시 이십삼 일, 이십사 일 각각 참가자를 분산하여 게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거제 황제 한우를 차지할 행운의 주인공이 되어 보십시오.